칠월 삼 주차 귀한 매물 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사하이편한세상 이 차 이백오 동 중층 이십오 평 A타입 매매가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매 물건입니다. 영상 순서입니다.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으로 소개됩니다. 먼저 매물 정보입니다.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매 물건이며 특징은 동간거리가 넓고 조용한 동이며 남동향의 사배의 구조이고 시세보다 저렴하여 투자 물건으로도 적합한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놓칠 수 없는 입지 환경입니다. 홈플러스가 삼 분 거리, 롯데마트 오 분 거리로 편의시설이 좋으며 고신대학교 복음병원이 십 분 거리, 장림지하철역이 도보로 십삼 분 거리, 봉화산의 산공기로 쾌적한 공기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총 세대수 구백사십육 세대, 총 동수 아홉 개 동이며 준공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완료하였고 총 주차 대수는 일 점 영칠 대입니다. 다음은 학군 정보입니다. 구평초등학교가 차량 십 분 거리에 있으며 다대중학교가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사하이편한세상 대표 부동산 복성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이사삼 공공공칠로 연락주세요.